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트럭커 용이입니다. 자, 어, 이번에도 또 오랜만에 인사를 드립니다. 일이 너무 없어가지고 진짜 일주일에 한 번 나갈까 말까 했는데, 어, 다행히 어저께, 어저께가 월요일, 어저께, 어저께 저기 해남 가는 거, 해남 읍에 저번 영상에 나왔던 그 제한 박스 두 군데 갔었던 데 있죠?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거기 한 군데 어, 더 추가로 나와가지고 어저께 거기를 갔다가 지금 들어가가지고 오늘은 저기 해남 황산을 가는 오더를 받았습니다. 야, 해남 황산 이게 절임배추 시즌도 아니고 해가지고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절임배추 시즌도 아니고 해가지고 보면은 황산 가는 거면은 싼 배추일 것 같아요. 저기 건재사에 들어가는 싼 배추 박스 그거일 것 같은데 한 열 팔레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그게 맞다면은 열 팔레트 정도 될 것 같아요. 진짜 일이 없어도 너무 없어가지고 다들 막 힘들어 하시는데, 이럴 때 진짜 독차짐 하시는 것보다 차라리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합짐 짜가지고 합짐 짜가지고 가-, 다니시는 게 훨씬 더 이득일 거예요. 뭐 짐이 많을 때도 뭐 합짐 짜면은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확실히 매출이 확 올라가는데, 문제는 진짜 그 합짐 짤 때도 진짜 잘 짜야 되는 게 있-, 있잖아요. 지금 여기 유튜브 영상 보시면은 합짐만 다니시는 분 그 한 분 계시잖아요. 그분이 진짜 짐을 잘 짜시던데, 아는 데도 많고. 이게 어 여기 광주를 예를 들어서 합짐을 짜는 걸 말씀드리면은, 이게 가까운데 이게 거의 한 십 킬로미터 정도? 십 킬로미터 내외? 한 십 킬로미터, 십오 킬로미터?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만약에 합짐을 짜는데 첫 번째 집 내리고 두 번째 집 갔는데 막 이십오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 또 갔다가 거기서 또 광주 저 끝으로 가버리면은 진짜 이거 합짐을 짜나 마나예요. 가는 기름값, 시간, 또 시내로 돌아다녀야 되니까 신호 다 걸리고 시간 다 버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 합짐 짤 때도 그 지역을, 가는 지역을 잘 알아야 여기 갔다 여기 갔다 여기 가면 되겠다 이렇게 합짐을 짜는 거지. 저도 그 용차 다닐 때 어, 처음에는 독차만 하다가 이제 조금 시간이 지나니까 아, 이거 독차로는 안 되겠구나 하고 합집을 몇 번 짜면서 했는데, 처음 합짐 짤 때는 진짜 힘들었어요. 이게 여기가 맞는 건지 아닌 건지, 아니면은 만약에 합짐을 짰는데 대기업으로 들어가 버린다, 대기시간 대기 막 엄청 긴데 이런 데 들어가면 진짜 낭패예요, 낭패. 그러니까 합짐 짤 때도 잘 보고 잘 짜야 됩니다. 일단 저는 들어가 가지고 저기 오랜만에 나온 황산거를 상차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총 열 팔레트 상차했습니다. 제가 예측했던 게 맞습니다. 저기 어, 해성 건재사 쌈배추 박스 열 팔레트 상차했고, 무게는 한 이 톤 정도? 이 톤 안 나갈 거예요. 한 일 톤 한 칠, 팔백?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그 정도 나가는 것 같고, 어, 하차지까지 한 1시간 한 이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일이 없어가지고 진짜 황산 잘 진짜 바쁠 때 아니고서는 잘 안 가는데, 다른 거 막 여러 개 겹칠 때는 황산 이거 쳐다보지도 않는데 진짜 일이 없으니까 아, 먹고는 살아야 되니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여기 또 하차하는 데가 또 창고는 또 좁, 창고도 좁고, 만약에 그 건재사에서 내린다 하면 거기는 또 시골 그 마을 이 차선 길에서 한 차선을 아예 막아놓고 내려야 돼가지고, 또 거기는 할머니 할아버님들이 많아가지고 또 아, 할머님들 또 옆으로 지나가시려고 하면 차 때문에 못 지나가니까 제가 또 에스코트 또 다 해줘야 돼요, 할머니들. 그래가지고 그나마 그래도 창고에서 내리면은 뒤로 안으로 들어가서 내리니까 괜찮은데, 아, 마을 그 건재사 앞에서 내리면은 조금 거시기는 하니까 일단 가가지고 어디서 내릴지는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하차지인 황산면에 어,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서 한 일 킬로미터만 더 들어가면 되니까 바로 내려가서 우회전 하면은 그 면이에요. 읍내. 어, 오늘은 저번에 저번 영상같이 저기 어디냐, 건재사에서 안 내리고 어디지? 창고 조금 앞으로 나가가지고 창고에서 내린다고 하니까 창고로 바로 가면 될 것 같아요. 그 전에는 또 창, 뭐지, 건재사에서 한번 내리고 관절 내리고 또 창고로 가가지고 또 창고에서 관절 내리고 이렇게 했었는데 이번에는 창고에서 전부 다 내린다고 하네요. 저번에 가져갔던 거 많이 남아있는 것 같아요, 건재사 안에가. 그래가지고 창고에다가 내린다고 하니까 창고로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하차지 도착해서 바로 하차하고 있습니다. 차 넣어가지고 그래도 안에는 정리가 돼 있어서 어, 내리기는 한쪽 내리기는 수월한 것 같아요. 어, 이쪽 다섯 개, 또 반대쪽은 이쪽으로 차를 붙여가지고 반대쪽 내려야 됩니다. 일단 얼른 하차를 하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저 하차 시간이 한 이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이거를 안에 저기 창고 안에다가 전부 다 갖다 넣어놔야 되거든요. 이쪽 창고랑 이쪽 창고랑 두 개에다가 다 싸놔야 돼서 어, 한 이십 분 정도 걸릴 것 같네요. 물건은 뭐 특이사항 없이 잘 가져왔고 얼른 하차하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하차 특이사항 없이 마무리했습니다. 예, 이 사장님이 어, 지게차가 조금 서툴러셔가지고 하차하는데 창고에다가 집어넣는데 조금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래가지고 한 이십 분 창고, 차에서 창고까지 거리는 얼마 안 걸리는데 이게 내리면서 지게차발을 꽂았다 넣었다 꽂았다 넣 뺐다 꽂았다 뺐다 하니까 조금 시간이 많이 걸려가지고 한 이십오 분 걸렸네요. 하차하는데. 아, 저는 다시 나주로 가가지고, 아, 제발 오늘같이 하루에 한 번이라도 무조건 나가야 되는데, 아, 지금 길거리에는 가다 보면은 나무에 저게 매화꽃인지는 모르겠는데 꽃도 피고 나무에 꽃도 피고 했는데 우리 화물업은 언제 꽃이 필런지 진짜 답답하네, 답답해. 진짜 생각 같아는 거시기 해보고 싶은데 이도저도 못하고 진짜. 에휴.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